동지불공대법회를 신도불자 사부대중 여러분과 함께 봉행토록 하겠습니다. 삼귀의과 반야심경을 모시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반 자재보살 행심 반야 바라밀다 조견노혼 개공도 일체굴 사리자 색불 이공 공불이 색즉 시공 공즉시 수상행세역 부여시 사리자 시제법공 불생불멸 불고분 부정불감 시고 공정무 무수상행식 무안입이 설신 무색성향 미초부 무안긴내제 무의식계무의무 영무무명진내지 운노사 영무노사 무고진멸도 무지영무 이무소득고 보리살당 반야 바라밀다고 신무가예 우가예 무여공포원리 전도몽상 구경열 삼세제불 어반야 바라밀다 고득 안욕다 삼약삼부 고지반야 바라밀다 시대신조 시대명 시모상규 시모 등등저 능제일체 진실불어 고설반야 바라밀다 즉설주활라제 아제 바라 바라승 아제 모지사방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 모지사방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방.
자, 이어서 찬양합시다를 모시겠습니다. 둥글고 또한 밝은 빛은 우주를 싸고 고르고 다시 넓은 덕은 만물을 길러 억만 없도록 변함없는 부처님 전에 한마음 함께 기울여서 찬양합시다. 자, 이어서 법자 진짜 큰 스님을 모시고 부처님의 말씀을 전해듣는 경법계가 있겠습니다. 덕 높으신 스승님 사자좌에 오르사 사자후를 앞서서 감로법을 주소서. 옛 인연을 이어서 새 인연을 맺도록 대자비를 베푸사 법을 설하옵소서.
오늘은 2013년 12월 22일 12시 27분이 되면은 계묘년 1년 대구는 동짓날 소멸하고 갑진년 푸른 용해가 오는 1년 2설을 이 입춘날 서원을 동짓날 시작해서 입춘날 서원을 세워서 행복을 이루는 날이죠. 어쨌든 동지 입춘은 오늘 12시 27분이 되면
27분이 되면은 밤이 가장 길었다가 27분 이후에부터는 낮이 조금씩 길어져요. 이거는 자연의 섭리, 불교하고도 큰 관계가 없는 흡수한 거예요. 우주의 태양의 지구를 태양은 그대로 있는데 지구가 오늘 12시 27분이 지나면 월일칠 돌아와 1년 더 돌아왔다가 다시 출발을 도는 거예요. 그게 우주의 원리라 그러죠. 그런 날을 맞이해서 우리는 그 서원을 세워가지고 나무 마하반야 바라밀, 무한한 세계를, 나무 무한한 세계를 최고 높은 지혜를 얻어서 바라밀, 내 것을 만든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나도 모르게 사는 삶 자체가 고통이기 때문에 스스로 잘못을 하고는 그것을 마음에 두고 아이고 그러지 말아야지 하는 얘기 생각을 해놓고도 서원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 말은, 그 생각했던 말은 금방 도망가 버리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래서 오늘 법회에서도 천수경을 펴놓고 시박참회란 말을 했어요. 참회. 시박참회라는 얘기를 천수경을 통해서 거짓말 매일 하실 거예요. 불자들은. 매일 천수경 한번 하면 시박참회를 하는 거거든요. 참회란 말 자체는 뉘우칠 참, 뉘우칠 회, 이런 참회입니다. 참회를 소멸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하면 자기하고 약속을 해야 돼요. 약속을 하면 실천을 하기 위해서는 각회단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에 각회단정, 깨달을 각자, 참회할 회자, 그 다음에 끊을 단자, 그 다음에 밝을 정자, 이 네 가지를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각회단정. 각이라는 데에다가 스스로 자자, 내가 뭐 잘못했으면, 아, 나 남편한테 못한 게 있다. 내가 이걸 좀 참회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 다음 다시 반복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참회해야 되겠다.
남편이 부인한테 잘못한 거 또 참회할 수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때에 각자를 생각해야 돼요. 각자. 각자라는 건 뭐예요? 깨달을 각자예요. 거기다가 뭘 집어넣느냐? 스스로 사자를 집어넣어요. 자각. 내 스스로 깨달아야 되겠구나 하는 서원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 그 회자는 참회 회자인데, 참회 회자에 붙이는 것을 각자를 붙이고 나면 그 다음에 붙이는 것은 후자를 붙여야 돼요. 뒤 후자. 앞으로는 내가 뒤에 오늘 내가 부인한 잘못한 거 다음엔 다시도 안 하겠다. 그 뒤 후자를 넣어서 참회 후. 이 시간부터는 그걸 해야 되겠다. 세 번째 가면 끈을 단자인데요. 끈을 단자인데 끈을 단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단력입니다. 자기가 결단을 하지 않으면 그 참회가 되질 않아요. 내 스스로 결단을 해야만 참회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 네 번째는 말 그대로 정자인데 거다가 화자, 대화자를 넣어가지고 정화를 해야 됩니다. 우리 보통 사회 정화라는 얘기 많이 쓰죠. 그와 똑같은 걸로 내 마음을 내가 스스로 정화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각회단정 그것을 자각을 하고 자각을 해서 후회하는 마음을 그것을 결단으로 정화를 해서 이 네 가지 방법을 참여하면 행복하게 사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아셨죠?
예.
여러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현재의 괴로움은 두려움을 전략으로 극복해야 하는 것이죠. 전략은 가난을 치료하고 만족은 탐욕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편안은 조급증을 치료하고 너그러움은 성냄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인연을 따르면 고집이 고쳐지고 독서를 하면 지혜가 밝아지는 것입니다. 바른 생각은 흐트러진 마음을 치료하고 지혜는 삿된 생각을 없애주는 것입니다. 건강한 인생의 목표를 달성하는 자본이고 성실과 신용은 성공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뭐니 뭐니 자식덕, 부모덕, 돈근신, 직장근신 다 해도 건강을 지켰을 때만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열심히 기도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결단은 성공의 조건이 되고 분투 노력은 성공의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남이 될 때에 축복을 해주어라. 그 축복의 메아리는 나를 향해서 보도록 나에게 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써야 할 곳과 안 써도 좋을 곳을 분간을 해야 됩니다. 판단이 흐리면 실패가 따르는 것입니다. 자주 일이 막히는 것은 우선 멈춤의 신호이며 멈춘 다음에 정비해서 다시 정화해서 다시 출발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웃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힘들어도 웃어라. 웃지 않으면 그 근심이 나에게 병이 되고 내가 괴로워지는 것입니다. 돌아온 떡을 먹으려 하지 말고 떡이 없으면 나가서 만들어라 이럽니다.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투자하라. 투명한 영혼은 천년 앞을 내다본다고 합니다. 좋은 만남이 좋은 운을 만들고 좋은 인연을 소중히 생각해라 이럽니다. 더러운 밥, 더운 밥, 찬 밥 가리지 말고 뱃속에 들어가면 다 찬밥도 더운 밥이 되는 것입니다. 부자처럼 생각하고 부자처럼 행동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한 이 글은 요즘 많이 유행을 하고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은 각회단정이라는 말을 네 글자입니다. 그걸 꼭 생각을 해서 거기다가 각효단정해서 각이라는 것을 깨달을 각자, 후회할 해자, 그 다음에 끊을 단자, 맑을 정자 해가지고 거다가 자각, 후, 자, 후, 결, 정을 정화를 집어넣으면 그만 살아가는데 근심이 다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 네 글자 속에서 다 합하면 여덟 글자 속에서 밑에 내가 내용 쭉 읽어준 것도 같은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지 팥죽 한 그릇 먹고 다시 지구가 출발하듯이 우리도 행복한 1년을 설계하고 출발하기를 꼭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제 신중기도를 이제 입제를 했어요. 21일 동안. 신중기도를 입제를 한 것은 상계에는 27분이, 하늘 세계는 27분이 있고 중계에 내려와서는 23분이 계시고, 그러면 하계, 우리가 사는 이 세계에 와서는 44가 있어요. 그래서 108신중이라고 해요. 신장이라고도 하고 신중이라 하고 또 여러 가지 말씀을 하는데, 저기 있는 분들은 다 부처님이 아니고 장군입니다. 장군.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예불을 하고 기도를 하고 신중전에다 대고 반야심경을 하는 이유, 저분은 부처님이 아니고 아직 신중이기 때문에 반야심경을 듣고 빨리 깨달아서 천상세계의 부처님이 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쪽을 보고 반야심경을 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21일 동안 기도하니까 아까 내가 읽어주는 것 저분 다는 못해줘요. 이제 요거는 지금 내한테 기도를 부탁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21일 동안 아침 10시에 기도를 제가 합니다. 그러면 언제 시간이 있든 없든 와서 기도하러 오면 돈 달라고 안 그래. 그냥 오시면 돼요. 와서 같이 참석을 하면 더욱 좋고, 여러분들 참석을 못할 때 직장이면 직장, 집이면 집, 있는 장소에서 화엄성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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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엄성중 이러면 그 넉자만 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부르면 여기 와서 기도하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아셨죠? 108번을 하면 좋은데 집에 108 염주가 있으면 화엄성중하고 한 개 돌리고 화엄성중하고 한 개 돌리고, 거다가 제일 처음에 본인 생년 무슨 띠 무슨 달에 무슨 날에 다른 하고 이름 딱 부르고 화엄성중 화엄성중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여태까지 안 해본 거예요. 더 많은 것도 해봤겠지만 그렇게 21일 동안 하고 나면 불자님들의 마음에 희망이 생겨요. 꼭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지 못하시는 분은 집에서 해주시길 꼭 부탁을 드리고, 뭐 서울서 오신 분들, 서울서 오신 분들이 있고, 뭐 하고 멀리서 직장 다 다니는데 언제 와요? 바쁜 세상이잖아요. 열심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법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순서는 우리 관불사 지도법사이신 권대훈 법사님께서 동지 발원문을 해주시겠습니다.
동지 발원문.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 저희들은 오늘 겨울을 알리고 새로운 희망으로 진여의 실상을 알리는 태양은 찬란히 빛나옵고 법성의 바다는 끝없이 넓고 깊어 온 중생 온 국토를 윤택하게 하시며 위없는 보리공덕 충만케 하시니 일체 중생 근기 따라 모두 얻고 구하는 바를 따라 깨달음으로 나가옵니다. 오늘 저희들은 동지절 법회를 봉행하면서 상계, 중계, 하계에 계신 모든 성현전에 가호의 발원을 하옵니다. 바라옵건대 자비광명을 비추어 간절한 소망을 섭수하여 주소서. 온 세계 모든 나라 평화를 이루며 저희 조국 만만세로 번영하옵고 저희들이 품은 뜻 조화롭게 꽃피워 일체 중생 빠짐없이 평화롭게 하옵소서. 미혹의 구름은 모두 다 소멸되고 삼독의 거친 물결 잔잔하고 맑아져서 다생 동안 지은 업장 일시에 소멸되어 보리심은 시시로 햇빛처럼 빛나옵고 지혜, 자비, 온갖 덕성 나날이 증장하여 복의 바다 한량없고 지혜 광명 막힘없어 보살의 온갖 공덕 빠짐없이 원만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함께 법을 빛내오며 받드는 사업마다 소원을 이루리다. 어느 때나 정법 광명 지성으로 받들고서 몸과 마음 모두 바쳐 무상보리 이루는 길 지성으로 닦고 닦아 몸과 마음 어느 때나 금강삼매 이루어서 가내가 화평하고 모든 권속 활약하여 가업이 번창하고 모든 세상 평화롭길 발원하옵나이다.
거룩하고 자애로우신 부처님, 먼저 가신 조상부모 유주무주 영혼들이 어두운 길 벗어나서 연꽃나라 광명국토 극락왕생 하시어서 이와 같이 발원하여 항사법을 쉬지 않고 저희들이 지극발원 이루게 하옵소서. 나무 금강회상 불보살 마하반야 바라밀 하여지이다. 불기 2568년 11월 10일 관불사 지도법사 권대훈 합작.
이어서 계묘년 동지 법회를 사홍선언을 끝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으리다. 법문을 다 배우리다. 불도를 다 이루리다. 이 자리에서 헤어지지만 마음은 언제라도 떠나지 마세. 거룩하신 부처님 항상 모시고 오늘 배운 높은 법문 깊이 새겨서 다음날 반갑게 한 마음 한 뜻으로 부처님의 성전에 다시 만나세.
자, 이것으로 계묘년 동지 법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성불하세요.